머리가 아파. 수비를 너무 못해가지고.
쓰리핏 대 아이야 삼 쿼터 시작입니다.
네가 지고 있어?
삼십이 대 삼십일. 삼십이 대 삼십일 아이야 리드.
아, 유튜브 찾아보면 알지. 근데 형 수비는 형이 버티거나 잘하는 게 중요한 형 움직임이 지금 안 맞아서.
그죠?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맞춰서 움직여야 되는데 그걸 내가 몰라서 그런 거야.
지역 수비할 때. 샷! 그지? 어, 움직임이 수비 어디로 가야 될지 내가 봤을 때 모르는 거야.
어, 어, 맞아.
그거는 팀원들이랑 얘기도 해야 되는데 마, 많이 봐봐.
여기 했는데
케이비엘 말고 엔비에이.
둘 다 봐, 그래도 보는데 그치, 할 수 있는 건 케이비엘이니까.
케이비엘 많이.
아니 근데 모르겠어 잘. 어디까지 커버치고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게 민수 형 보면 잘하는 것 같아.
오.
응? 이 친구가. 이 친구가. 누가 정국이 형 되게 잘하는 것 같아. 맞지?
정훈이 형은 센스 있게.
그러니까 수- 수비에 센스 있는 것 같아. 되게 살랑살랑 움직이면서 되게 잘할 커버할 때 잘하시는 것 같아.
오, 오, 용우 형 뭐야? 어, 어, 서우 형 저거 들어가면 좀 컨디션 컨디션 좋은 건데.
아이! 용우 형 근데 그런 거 하지 마. 용우 형 그런 거 하지 말라고.
바로 괜찮다고 그런 거 하지 말라.
어, 서우 형 저거 들어가면 컨디션 좋은 거다. 서우 형 안 막으면 진다.
종훈이 없어, 종훈이 없어. 그렇지. 아,
아, 우리는 그 대상형 수비 뭐.
오, 삼, 이.
에이.
와, 아, 역시.
아 내려와야지 김태형.
자, 그래도 오늘 용우 형이 의욕이 넘칩니다. 어, 파울.
불안했다.
아, 나이스.
뭐야? 슛 디압이야.
천천히 천천히.
어, 나이스 수비.
천천히 주고 가, 주고 가 옆에.
어우, 야, 야, 야. 오, 용우 형 오늘 장난 아니야. 용우 형 오늘 장난 아니야!
에이.
나이스 파울.
카운트 카운트. 나이스 나이스 용준이 형. 지고 있어 카운트.
오, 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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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 아, 승우 컨디션 좋다니까. 나 대화 안 나오네.
나이스 비 나이스 비.
동규, 동규, 사이드.
나이스 비 나이스 비.
동규야, 동규야, 모션이 너무 커. 모션이 너무 커. 어, 모션이 너무 커.
나이스 비 나이스 비. 아.
홀딩, 홀딩. 용우 형 홀딩. 사이드, 사이드.
기태형, 기태형 앞으로 더 나와야 돼. 슛이 있다니까.
오, 용우 형. 와, 오늘 의지가 장난 아니야. 오늘 용우 형 장난 아니다.
몰았다, 몰았다. 넘겨, 넘겨.
와, 나이스 비, 나이스 비!
넘기면 돼. 그치. 와.
오, 와.
아, 가야 돼, 가야 돼.
에이스 잡았습니다.
가야지. 아이, 어, 아, 왜 거기서 점프를?
저기 정길이한테 가다니.
와. 재상이 형 순환시대.
용우 형, 용우 형, 자신 있게 쏴. 머뭇거리지 말고.
재상이 형 순환시대.
박스 박스!
업다에 업다에 백만 원.
튄다 튄다!
그래도 무섭네. 와, 끝났어.
뭐야? 줘버렸어, 줘버렸어, 줘버렸어.
와, 기태요. 야, 뭐 작년 미네소타야.
기태가 어딨어 또?
아예 새로 와서 없을 거야.
제가 무슨 팀이야? 어디야?
아, 저 여기 여기.
여기 기태 없어? 한 번도 파울 안 했어? 아, 한 번도 안 했어?
그런가 봐. 오오오, 오케이. 저 몇 점 차죠?
그냥 팔 점이야? 십 점일걸?
님 안 닿았어요. 오! 방송에
음.
여기들이 너무
와, 뭐 세 명이서
오세영이요?
세영이
음, 컨디션 좋다.
아유 까비.
오, 나이스. 육, 오, 사, 삼, 이. 진행, 진행. 절었어.
털면 안 돼, 털면 안 돼. 왜 털어 자꾸? <laughs> 어? 머리로 머리로 드리핑.
십, 구, 팔, 칠,
해야 돼 해야 돼!
사, 삼, 이, 일.
와, 아!
아, 노파울.
아, 저 까비 까비.